내 아빠, 내 아빠?
<laughs> 아니, 아 진짜. Hi.
하이로 안녕.
<laughs> 와, 텐션 죽인다 진짜. 야.
언니, 나 이십칠 살이야.
야. 저는 서른한 살이니까 그럼 편하게 갈게요.
응, 응.
편하게 해주세요. <laughs> 한번 가보자고. 근데 나도 막 뭐지? 막 그렇게 막 잘하는 애가 아니라 첼이 몇 티어지?
엥? 나 사 티어 포드컵 기준.
삼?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. 몇 킬 했었어? 포드컵 했을 때?
나 첫 번째는 일 킬하고, 두 번째 사 킬하고, 세 번째 빵 킬.
어?
전체 꼴찌 했지롱.
<laughs> 아, 너무 너무 자랑스럽게 얘기하는데?
<laughs> 아, 꼴찌도 할 수도 있고 그런 거지. 어, 내가
언니 나 성태 딸이야 해야지.
아 근데 상윤아, 그 팽코에서 봤는데 니 갑자기 내 뒤에 뭐 김성태 있다 막 이딴 말하고 있네 배그에서.
예.
아니, 아, 제이의 아버지래, 제이의 아버지.
어? 아 그건 맞는데 막
그럼 나도 할래. 그럼 나도 할래.
예.
나도 딸 할래. 나도 딸 할래, 딸.
아 아 맞아. 뭐 딸이지. 어 그건.
아이, 그런 아픔을 내가 건드리면 안 되지.
<laughs> 아픈 얘기하니까 왜 나 좀, 좀, 좀 느낌 되게 좋거든?
어, 어, 어. 왜, 왜? 어, 어, 어?
느낌 온다.
어, 어, 어.
무슨 얘긴지 왜 말을 하지 않아도 알 것 같지?
어, 어, 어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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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그래?
<laughs>
슬슬 가볼까 그러면?
응, 엄마.
<laughs> 잠깐만, 너, 너, 너 오빠한테 아빠라 하지 않니? 너,
아니야, 나, 나, 원래, 나, 원래 언니들한테 엄마라고 해.
아, 그래?
어.
놀랬네.
시연이 가족을 찾았네.
<laughs> 엄마, 엄마가 가고 싶은 대로 가.
여기 짧아보자. 여기서 차고해가지고 아, 제가 원래 오더를 잘 안 하는 애라 제가 분명히 그 오빠한테도 그랬어요.
어. 아빠?
오빠, 나 아빠 없어. 누나 아빠 없어.
내 아빠, 내 아빠?
<laughs> 아니, 아니 진짜, 진짜. <laughs> 여지만 털어봐.
응. 나 좀 맛있는 곳 가고 싶은데.
나도 맛있는 데 가고 싶은데 가질 못했어.
<gasps> 엄마 이거 줄게. 스르륵 먹었어, 나.
아니야, 맛있는 거 써봐.
그래, 그럼.
아, 내가 느꼈는데 다들 총은 쏴야 돼.
<laughs>
어? <laughs> 총 아예 없어?
나 이거밖에 없어, 스르륵.
스르륵? 스르륵이면 이거 배율도 하나 줄게. 배율 뭐 쓰는 연습해?
와우.
사 배, 육 배 뭐 쓰는 연습해?
나 둘 다 아무거나 괜찮아.
이게 멀리 봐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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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엄마, 엄마,
아니, 이게 뭐야? 저격이야?
엄마, 나 아파.
붕대가 나와, 붕대. 근데 리얼리틱하네? 진짜 두드려 맞는 줄 알았어.
<laughs>
<laughs> 이거 내가 탈 테니까 이거 시연이가 운전할래? 저거 앞에 거.
어,
좋은 거 타.
고마워.
안 털렸다.
깔끔해.
오 탄 혹시 몇 발 있어 지금?
나 오탄 하나도 없어.
하나도 없어? 여기다가 칠십 발 떨궈. 왜 다 주나요? 모성애인가요? 아니.
내 차 가져올게.
자. 아, 타고 저기 한번 가볼게.
어, 차! 차 여기도 있는데?
너, 너 브레이크 안 세가지고 거기까지 기어간 거야, 차가. 왼쪽에 좋은 집 더 많거든?
왼쪽? 그럼 나 저기 갈게.
어. 아, 좋은 데 팔고 있어? 아, 한 번 더 걸치니까 털고 조금씩 들어가면 될 거야.
응.
어? 너무 급해서 천천히 내려도 돼. 급할 거 없어?
응.
안 뺏어 먹으니까. 나, 너, 나, 나 누구한테 맞은 줄 알았어, 시연아. 어.
미친, 미친년이라니요. 아니.
아이, 뭐, 그- 어, 다행이다.
아!
어, 여기 집 다 차 있다.
아!
밴디는 안 돼.
아!
앞에 집으로. 아, 이 집에도 있다.
아!
여기, 여기. 여기로 와야 돼.
아니야, 나 죽어! 엄마! 아! 엄마, 나 죽어!
아, 너무 아픈데?
살려줘! 엄마!
여기.
아! 아!
아, 나 한 대 맞. 아,
내가 쳤어?
어?
내, 내가 쳤어?
어, 진짜, 진짜 맞았어. 차에 쳐서 너무.
알로앙 한 번만 해줘.
차 운전대 잡고.
알로 항?
아. <laughs>
어. 찐.
여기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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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암 같은 것도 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?
어, 요, 아니, 그거, 화산, 화산. 여기, 이, 여기 까본 거, 시꺼먼 거.
아, 저 밟으면은 뭐 피난다나?
여기가 밟으면 그 발에 불 나.
아니, 시연이 잘하네.
그래. 나, 여, 나 원래 이 맵을 좋아했어.
이 맵으로 많이 했구나, 게임을. 이 맵 너무
아, 죽였어! 내가 죽였어!
너무 잘했어, 진짜.
아!
시연아!
아, 엄마, 살려줘!
소리 들리지? 오른쪽으로 온다? 둘이다, 저거. 시연아, 저거 잡자? 어어어, 아니.
어?
오른쪽 봤지?
어.
폭 온다. 조심. 이거 왼쪽이 둘이거든? 저 하나 밀자. 하나 기절이니까. 일로 와봐. 내 앞에 있을 거야. 다 잡았어? 저 오른쪽 하나 남은 거야?
죽었어, 죽였어?
어, 잡았어.
어, 어.
앞에? 앞에 이백칠십오? 다시 우리 원래 있던 길 갈 거야.
이백칠십. 어.
시연아, 원래 있던 길 갈 준비. 왼쪽으로. 가봐. 내 앞에 있다. 나 안 보여. <laughs> 너무 내가 죽였어! 다리 괜찮죠? 아, 근데 제가 맵을 몰라가지고. 좀.
말다!
아! 와.